네, 궁남지 하게 되면 7, 8월에 연꽃이 만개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찾는 곳 중에 한 곳인데, 이 예쁜 연꽃을 활용해서 부여 10미 가운데 한 가지 음식을 또 만든다고 합니다. 자, 부여 10미 야시장 어떤 음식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부여하게 되면 많은 것들이 떠오르게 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부여 10미에 들어가 있는 연꽃빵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놓여 있는 것들이 어떤 건가요?
예, 보시다시피 여기 하얀 연꽃, 예, 푸른 연잎입니다.
네, 연꽃, 네, 연잎, 네, 네, 네.
제가 직접 무농약 또 화학비료를 안 쓰고, 예, 깨끗한 환경에서 재배해서 쓰는 겁니다.
그 연꽃빵을 이제 만들 텐데 이게 주 재료잖아요.
네.
네, 어떻게 만드는지 과정을 좀 소개해 주시죠.
연꽃빵이라는 보통 분들이 연꽃 모양 빵이다, 예, 뭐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는데, 붕어빵에는 붕어가 들어있지 않지만은 연꽃빵에는 연꽃이 들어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안 들어가죠. 이거 말 재밌네요. 붕어빵에는 붕어가 안 들어가지만 연꽃빵에는 연꽃이 들어간다.
연꽃이 들어간다. 예.
연꽃하고 연잎을 다 갈아서, 그래요.
연잎. 예, 예.
한번 보여주시죠.
네.
자, 이제 연꽃과 연잎을 아주 곱게 갈아가지고 완성된 게 요거거든요. 향이 녹즙 같기도 하고 색이 예뻐요. 그리고 향도 아주 좋습니다. 이 연꽃 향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예?
당연히 나겠죠.
이 향을 시청자분들께 좀 전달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사장님, 그럼 이걸 가지고 밀가루하고 반죽을 하면 되는 건가요?
이걸로 저 주방에 가서 밀가루하고 연잎가루, 이따 계란물하고 반죽을 해서, 예, 반죽 완성됩니다.
네. 주방은 또 위생을 또 갖춰야 되니까 저는 들어가지 않고 우리 감독님하고 사장님만 들어가서 반죽을 아주 찰지게 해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꽃빵이라고 해서 저는 연꽃 모양인 줄 알았더니 이게 연꽃이 아니네요.
네. 예.
네.
이 무늬가 우리 백제 1400년 전 내려온 왜 고유의 연꽃 문양 와당입니다.
네. 네.
와당 문양.
아, 와당.
예, 예.
부여 10미 중에 하나인 이 연꽃빵. 제가 맛을 보는데 옆에 지금 향이 너무 좋아요. 네? 저거 그냥 전시용은 아니잖아요, 사장님. 저거 연꽃차 같은데 한 잔 <laughs> 맛볼 수 있을까요?
아, 예. <laughs> 아, 예, 예.
네네. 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기 때문에 이 속세에서 물들지 않는 이 군자의 꽃이라고도 하거든요. 연꽃이. 이 정말 의미를 많이 담고 있는 이 연꽃잎차, 연꽃차와 함께 연꽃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에 좋은 것들만 다 있잖아요.
아, 예.
이 안에 이렇게 파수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어요. 파치 들어가 있는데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laughs>
사실 붕어에는 붕어가 안 들어가잖아요.
아, 네.
이 연꽃빵에는 아까 그 제조 과정 보셨잖아요. 연꽃에 그 모든 게 다 들어갑니다. 연꽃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연꽃잎차를 살짝. 향이 너무 진하네요. 응?
아, 예.
이 연꽃빵 자체에서도 이 꽃향이 나는데 연잎차를 먹으니까 야, 그 향이
그렇죠. 연꽃차를 드시면 머리가 맑아지실 거예요.
자, 부여 문화재 야행, 그리고 부여 10미 야시장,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부여연꽃빵, 10미 중에 하나인 연꽃빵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그 좋은 시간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아래 나가는 주소로 여러분들의 어떤 레시피라던가 연꽃빵을 드시고 있는 어떤 사진들 보내주시면 저희 여러분들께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사장님과 함께 정말 맛있는 건강한 음식들 맛봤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도 부여 10미 야시장 많은 시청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